기도는 나의 말을 멈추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입니다. 아, 오늘 아, 여호수아 말씀 또 아, 봅니다. 지난주에 송전사님이 아, 여호수아 전체를 아, 일갈해 주시는 메시지를 전해주시면서 더 이상 여호수아를 설교하지 말아야 하는 것인가 잠깐 고민하였지만 <laughs> 네, 아, 그래도 아, 함께 우리가 읽어간 말씀이기 때문에 조금 더 말씀 전하겠습니다. 아, 여호수아서는 가나안을 아, 정복해가는 이야기입니다. 아, 정복한다는 것의 의미가 뭘까? 아, 여러분들 각자 성경 공부하면서 각자의 고백을 나누셨으리라 생각하는데 아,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사단에게 사로잡혔던 삶의 영역들을 하나님과 함께 하나하나 정복하며 삶의 영역에서 신앙의 영역을 확장해가는 일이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 가나안 정복의 이야기가 주는 의미가 이와 같다 생각합니다. 우리 각자가 다 가나안 정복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고 그 일을 수행해야 할 하나님의 군사들입니다. 여러분은 어디까지 그 영역을 확장하였습니까? 이게 스스로 한번 돌아보아야 하는 것 같은데요. 나의 가정은, 또 내가 속한 회사에서는, 학교는, 나의 말의 영역은, 생각의 영역은, 또 나의 돈의 영역, 시간의 영역은 과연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는가? 이런 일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건 반드시 시간이 걸리는 일이고 긴 싸움입니다. 군인이 되어가는데도 시간이 걸린다는 걸 경험했습니다. 말하는 것도 배워야 되고 발성도 배워야 되고 군복에 몸도 맞춰야 합니다. 어, 제가 처음 군대 들어갈 때 육십오 킬로그램이었는데 군복이 그렇게 우스꽝스러울 수 없었습니다. 일병이 되니 어, 그나마 군인의 문법이 익숙해졌습니다. 그랬습니까? 저랬습니까? 그렇지 말입니다. 저렇지 말입니다. 라는 독특한 어법을 배웠습니다. 상병이 되니 발성이 그럴싸해졌습니다. 처음 들어갈 때는 저희는 전진이라고 인사를 했는데 전진부대였거든요. 웃기지 않습니까? 전진 이러는 게. 그렇지만 이게 이병은 어색한데 상병 때 되면서부터 발성의 영역을 제가 정복했어요. 천진 이렇게 하는 겁니다. 병장이 되니 그나마 군복에 어울리는 몸이 되어갔습니다. 차근차근 한 땀 한 땀 군인의 모습으로 변화되어가는, 군인의 이름에 걸맞은 영역을 확장해가는 거죠. 군인이 되어가는데도 시간이 걸리는 것처럼 신앙인이 되어가는 것 말할 것도 없습니다. 시간이 필요하고 시간을 견뎌야 하는 일입니다. 저는 목사 안수를 받은 지 올해로 십사 년이 되었습니다. 그날 안수를 받고 내려와서 저희 집사람 품에 안겼는데 그렇게 눈물이 났습니다. 복잡한 눈물이었습니다. 세상에 사로잡혀 살던 과거에 대한 부끄러움, 또 약간의 아쉬움, 그리고 새로운 삶에 대한 기대, 위대한 일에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 복잡한 의미의 눈물. 안수 받는다고 목사가 되는 줄 알았는데 지내보니 목사가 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시간이 걸리는 일입니다. 여전히 음, 제가 저를 이렇게 보면 목사 되기 멀었습니다. 긴 싸움입니다. 여전히 전쟁 중입니다.
목사로 산다는 게, 목회자로 살고 함께 교회를 섬긴다는 게 나의 삶의 영역 가운데 얼마나 더 많은 영역을 은혜 가운데 정복해 가야 하는 것인지, 그렇게 영역을 확장해 가는 것 아닙니까? 여전히 전쟁 중입니다. 여러분도 그러리라 생각합니다. 시대의 거대한 흐름을 기웃거리기도 하고 때로 동경하기도 하는 마음이 있고 제 안에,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꿈꾸는 간절함이 또 제 안에 있습니다. 이것이 여전히 전쟁 중이고 그렇게 조금씩 그 영역을 확장해 가는 중입니다. 단번에 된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분명 거짓말쟁이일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얼마나 사단에게 사로잡혀 있던 영역들을 하나님이 다스리는 영역으로 바꾸어 놓았습니까? 오늘 말씀은 그 전쟁을 시작하는 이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 일을 함께 하기에 모인 사람들, 왜냐하면 이 영역을 확장하는 건 개인이 하는 것 같지만 실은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고 혼자만 이루었다고 자랑해서도 안 될 일이기에 하나님이 모아주신 것입니다. 서로의 짐을 져야 하고 앞서가서 싸워야 하는 일입니다. 그렇게 함께 힘을 모아 서로가 서로의 격려가, 격려자가 되고 서로가 서로의 안전장치가 되어서 뒤돌아보지 않도록, 앞을 향해 나아가도록, 그 임재 향해, 임재를 향해서 가까이 나아가도록 돕는 가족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는 이 영역을 확장해가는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가에 대한 실마리를 찾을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처음 그 전쟁을 시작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이야기. 두 가지로 제가 정리했습니다. 어떻게 이 싸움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가? 첫째는 싸움의 목적에 대한 것으로 한번 생각해봤고, 또 하나는 싸움의 방법에 대한 것으로 정리해봤습니다. 먼저는 첫째, 어, 어떻게 하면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가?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싸움의 목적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싸움에서 승리하는 제일 중요한 거, 이 싸움의 목적만 잊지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 왜? 이 싸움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냐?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셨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감당하는 싸움이니까 싸움의 목적만 잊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 채워주시고 연약한 것 붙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내 생각이 모자란 것 지혜로 채워주시고 내 마음이 부족한 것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더 풍성케 하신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알고 이 사실을 구할 때 하나님은 여리고를 무너뜨리는 것처럼 나의 삶의 영역에서도 분명 정복해가는 영역들을 저에게 허락해 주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 싸움의 목적을 잊지 말아야 된다. 자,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전쟁 준비를 마치고 여리고로 향하는데 손에 칼을 들고 서 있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갑자기 여리고의 문턱 바로 그 코앞에서 누군가가 칼을 들고 이렇게 있는 것이죠. 길을 막아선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묻습니다. 너 우리 편이야? 여리고 편이야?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아니다. 자, 이게 아니다. 이게 뭐냐? 난 네 편도 아니고 여리고 편도 아니다. 나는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의 질문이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진짜 신앙의 영역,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지금 들어가는 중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막아 세운 거예요. 확인할 게 있으셔서. 무엇을 확인하는 거냐 이거예요. 네 질문이 잘못됐다. 지금 네가 물어야 되는 건 서 있는 내가 너의 편인지가 아니라 지금 여리고를 향하는 네가 하나님의 편인지를 물어야 한다 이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여리고에 들어가기 바로 앞서 하나님이 물어보신 거고 확인하신 거예요. 이게 무엇을 위한 싸움인지를 기억하라는 거죠. 이 싸움은 더 많은 영토를 소유하고 더 큰 힘을 갖고 더 커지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 나라를 향한 싸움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실제로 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건 이스라엘에게 땅을 주기 위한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을 통해 뭘 하시려는 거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함입니다. 그러니 이 질문을 놓치면 가나안을 정복하는 게 아니라 가나안에 정복당할 겁니다. 땅을 차지할지 모르지만 가나안을 정복하긴 글렀습니다. 왜냐? 가나안의 영토를 소유하는 전쟁이 아니라 가나안을 하나님 나라로 세워가는 전쟁이니까. 그러니 그 싸움의 목적을 잃지 않으면 분명 가나안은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인데, 이 싸움의 목적을 잃으면, 이 질문을 놓치면 끝난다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어떻게 합니까? 아, 바로 멋지게 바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면, 여러분, 이게 여호수아입니다. 이게 너무 저는 근사하게 보였어요. 사십 년 전 가나안을 처음 정탐할 때 하나님을 거역하지만 말자고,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이 땅을 주실 거라고 소리치던 그 믿음을 이날도 여전히 여호수아가 소유하고 있던 겁니다. 아마 하나님은 이미 이 순간 여리고를 무너뜨릴 것을 작정하셨습니다. 끝난 거예요, 게임은. 이 질문 우리가 놓지 말아야 합니다. 이게 우리가 함께 신앙의 영역을 확장해 가려고 할 때에, 우리가 이 싸움을 싸워내라고 할 때에 잊지 말아야 할 것, 나의 삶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일이라는 거. 지금 내가 회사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거, 지금 내가 성실하게 노력하는 거, 땀 흘리는 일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돼요. 내가 물질을 사용하는 일이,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시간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라고 하는 이, 이 목적을 잃지 않아야 가나안은 정복될 거라 이거죠.
이 질문 놓치면 하나님 나라의 도구가 되기는커녕 하나님 나라의 대적이 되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그 도스토예프스키라고 하는 사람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죠? 어, 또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이라고 <laughs> 하는 이분의 작품, 어, 대천재 문호라고 하는 건 알고 있지만 실은 저도 짧은 그 소설 속의 소설만 읽어봤지 전체를 읽지 못했습니다. 대신문관이라고 하는 소설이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이라고 하는 긴 소설 중간에 둘째 이반이라고 하는 아들이 지은 소설이 그 안에 담겨 있어요. 근데 그 이야기가 꼭 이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자, 그 이야기가 뭐냐 하면 이반이 지은 얘기인데 천오백 년경, 그러니까 예수님이 처음에 초림하시고 천오백 년이 지난 시절, 그러니까 로만 카톨릭이 커질 대로 커진 그때, 그래서 온갖 사람들을 다 마녀 사냥하면서 전부 화형으로 종교재판에서 죽이는 바로 그 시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이 스페인의 한 거리에 오신, 오셨다는 거예요. 조용히, 처음에도 그렇게 오신 것처럼 이때도 <laughs> 조용히 딱 오셔가지고는 사람들을 막 만났는데 사람들이 이내 예수님이라는 걸 알아보고 막 몰려들기 시작했고, 열, 아, 일곱 살짜리 여자아이가 죽은 관이 그 앞을 지나갈 때 사람들이 소리치면서 문을 열고 그 앞에서 기도하실 때 달리다쿰 했을 때 그 아이가 일어나는 모습을 사람들이 다 보게 됩니다. 자, 마침 그때 대신문관, 다시 말하면 그 당시에 사람들 종교 재판하여 화형시키는 추기경이 그 앞을 지나가게 되는데, 추기경도 그 모습을 보더니 사람들이 흠칫 놀라는 순간 주저하지 않고 잡아들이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리고는 그 예수님을 잡아서 감옥에 쳐넣고 내일 이제 화형을 시키기 전날 밤 이 대신문관이 와서 예수와 나누는 대화가 바로 이 소설의 전부입니다. 그래서 와서 뭐라고 얘기하냐? 제가 그 얘기를 다 하자면 오늘 굉장히 긴 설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요약을 했습니다. 예. 요약을 이렇게, 이게 뭐 복잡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왔습니까? 왜 와서 귀찮게 합니까? 난 당신 예수, 예수이어도 예수가 아니어도 나랑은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원하는 걸 주고 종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당신이 원하는 것처럼 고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사람들이 원하는 돈, 명예, 권력을 없애버리지 않았습니까? 그게 있어야 종교가 유지되는데 당신이 그걸 없앤 겁니다. 그러니 죽어야겠습니다. 긴 이야기를 너무 잘 줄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시 로마 카톨릭의 싸움이 무엇이었는지 도스토옙스키가 고발하는 거예요. 그들은 가나안을 정복하는 게 아니라 가나안에 정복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라고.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갈릴리로 가시기 전에 사단에게 시험 받으시던 예수님은 떡을 만들어라, 뛰어내려라, 무릎 꿇어라 이렇게 했을 때 돈, 명예, 권력을 주겠다는 사단의 유혹 앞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시험하지 말아야 된다, 하나님 앞에 굴복해야 된다고 하는 말씀으로 이겨내셨습니다. 돈, 명예, 권력의 싸움이 아니라 나의 싸움은, 내가 지금 갈릴리로 들어가는 싸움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싸움입니다. 이게 마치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을 정복하기 시작하는 이스라엘의 모습과 일맥상통하고 오버랩되는 순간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싸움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싸움이었는데 천년을 이어온 당시 교회의 싸움은 사람들을 빵과 행복으로 유혹하고 힘과 권력으로 겁박해서 돈과 명예와 권력을 얻으려는 싸움이었다고 폭로하는 거예요. 싸움의 목적을 잃었다는 거지. 예수님이 끝까지 아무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장면, 그 늙은 신문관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다가가셔서 볼에 키스합니다. 그랬더니 신문관이 어떻게 하지 못하고 손을 부르르 떨다가 문을 이렇게 열어주면서 다시는 오지 마십시오 라는 게 마지막 장면이죠. 아, 그 자신도 욕망을 위해 살아가지만 내면 깊은 곳에는 부끄러움과 두려움이 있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대신문관의 말 중에 이런 말도 있어요. 나도 당신이 말하는 것 그거 위해서 살아보지 않은 게 아닙니다. 그런데 사람들을 보니까 인간의 의지와 결단으로 그 고매한 경지에 오르는 것이 소수만의 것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난 그래서 그냥 인간 편에 서기로 한 겁니다. 천성이 연약한 짐승들을 위해서 제가 악역이라도 감당하면서 그들이 원하는 거 채워주면서 그냥 사는 게 낫다고 저 생각한 겁니다. 저는 이게 목적을 상실한 자의 변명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싸움의 목적을 상실하여 세상과 타협하고 이 싸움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망각한 자의 변명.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망가졌을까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모르는 거예요. 이 싸움은 하나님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지혜주시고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신다고 하는 거. 우리 모든 삶의 동인이, 우리 변화의 근거가 하나님의 은혜에 있다고 하는 걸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싸움의 목적을 확인시키기 위해서 오늘 이 여호수아를 그 앞에 세운 것이다. 첫 번째입니다. 자, 우리 이 싸움을 함께 이뤄가기 위해 모인 거룩한 가족입니다. 이 싸움을 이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서로에게 이 질문을 일깨워주는, 당신의 삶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행진하고 있느냐 라고 물을 수 있게 도와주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우리가 함께 모인 목적을 날마다 확인하는 그런 거룩한 공동체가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하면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에 대한 방법의 문제인데요. 두 번째는 이렇게 저는 봅니다. 어떻게 싸워야 하나? 말씀과 기도로 싸워야 한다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은 아예 노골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이 첫 전투에서 이 싸움은 어떻게 싸우는 건지를 너무 노골적으로 보여주세요. 이건 전투가 아니잖아요. 여리고를 무너뜨리는데 전투를 해서 파송퇴를 날려가지고 바위로 성벽을 부수는 게 아니라 이상한 방법으로 이 성을 무너뜨리고 계세요. 그냥 돌을 하는 거예요. 신기하게. 그런 게 무너져요. 그래서 이 여리고가 왜 무너졌는가에 대한 굉장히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지진이 일어났다고도 하고, 연약한 지반 위에 이스라엘이 서서 있는데 갑자기 그 지반이 무너져 내리면서 기울어가지고 무너졌다는 얘기도 있고, 어, 개인적으로 저는 어떤 의견에 제가 손을 좀 들어주냐, 공명설이 있습니다. 공명. 제가 이거 제일 좋아하는 이론인데, 이 공명이 뭐냐면 모든 물건은 그 고유의 진동수가 있어가지고 그 진동수를 만나면 유리잔도 빵 하고 깨지지 않습니까? 천구백사십 년에 타코타 다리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시속 백구십 킬로미터의 바람에도 견딜 수 있게 구, 이, 해서 만들어졌는데 이게 만들어진 지 사 개월 만에 칠십 킬로미터의 바람에 무너집니다. <laughs> 그때 알았어요. 아, 이 바람이 만들어낸 진동수가 이 다리의 진동수와 맞아떨어지면서 그 견고한 다리가 그냥 맥없이, 뭐 건드린 것도 없는데 맥없이 혼자 확 무너져 내린 거죠. 아마 이 공명의 원리를 창조하신 이가 정확하게 이날 이 모든 것을 매치하셨다. 수많은 이스라엘의 함성이 내는 그 하모니의 진동, 그 정확한 진동수를 미리 아신 하나님이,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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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고요. 이거는 뭐, 뭐 믿든 말든 이건 제 입장이니까. 하나님이 여리고의 진동수를 미리 완벽하게 세팅해 놓으신 거예요. 여리고 사람도 아무도 모르지, 하나님만 아시는 것이죠. 그래서 무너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꼭 가르쳐주고 싶은 것이 있으셨던 거예요. 여리고가 무너지는 건 이미 정하셨다고 그랬잖아요. 싸움의 목적만 놓치지 않으면 하나님이 이걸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싸움에서 가르쳐주고 싶은 거, 이 싸움은 말씀과 기도로 싸우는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의아하고 낯선 방법으로 이 여리고 전투에 임하게 하신 겁니다. 보세요. 그 전술이 독특합니다. 행진 대형이 전투 대형이 아니에요. 행진 대형이 어떻게 되냐? 오늘 우리 말씀에서 봤는데 나팔수, 그러니까 제사장이 나팔을 들고 그리고 이 나팔, 나팔수가 앞에 가는데 그 뒤에 뭐가 있냐? 법궤가 돌아갑니다. 그리고는 그 앞에 무장한 군대가, 그 뒤에 무장한 군대가 따라가는 형국이에요. 이게 이게 왜 그 축구에도 사삼사 전술이 있고 뭐 이오사 전술이 있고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게 사삼사는 공격형이고요, 이오사는 이게, 이게 수비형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이 행진 대형은 전투 대형이 아니라 그냥 말씀을 보호하려는 게 목적입니다. 이 싸움은 이렇게 싸우는 거라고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행진의 지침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잠잠히 돌으라는 겁니다. 조용히 해라. 많은 의미를 여기에 담아낼 수 있겠지만 저는 그것을 기도라고 보아요. 왜냐? 먼저 고요한 시간을 갖는 걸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겁니다. 여리고가 무너지기에 앞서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고요하게 있는 것. 말하기 전에, 외치기 전에 잠잠히, 표현하기 전에 침묵하는 것. 저는 하나님의 나라는 말씀과 기도로 세우는 것이라고 믿고 또 그렇게 애쓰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말씀과 기도에 애를 쓰고 그것을 서로 잘하기 위해서 격려하고 독려하는 교회가 되어 가야 합니다. 그리고 보면 저의 의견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 교회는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는데 아주 잘하세요. 음, 똑똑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말씀을 정확하게 간파하실 뿐 아니라 말씀의 의미를 새겨내고 의미화하고 표현하는 것도 정말 깜짝깜짝 놀랄 만큼 대단하신 분들이 우리 많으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싸움에 이길 수 있는 기울어진 노력이 필요하다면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는 실은 기도가 부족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삶의 영역을 정복해 가는 거, 말씀과 기도라면 기도하는 일에 더 힘써야 돼요. 기도는 나의 말을 멈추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입니다. 우리는 다 자신이 생각하는 걸 솔직하게 표현할 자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죠. 누구나 다 그럴 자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르는 게 있어요. 침묵할 의무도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표현할 자유가 있다면 침묵할 의무도 있어요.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내 생각을 가다듬는 시간이에요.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시는 거, 잠잠히 하나님 앞에서 내 생각을 가다듬으라는 겁니다. 꼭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근사한 말들로 거룩한 어법을 가지고 말하고 외치지 않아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여러분들이 구별한 시간에 바른 자세로, 부디 바른 자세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놓고 여러분이 살아갈 오늘 하루를 놓고 잠잠히 오 분간, 십 분간 생각하기 시작하십시오. 잠잠히 침묵하면서 그 침묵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여백을 남겨드리는 겁니다. 생각할 자유 있지만 침묵할 의무도 있고, 표현할 자유가 있지만 기도할 의무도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한다 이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왜 사십 년간 광야에서 징계를 받았습니까? 이 의무를 잊었기 때문이에요. 침묵할 의무, 기도할 의무를 잊었어요. 그래서 무조건 내 속에 있는 생각을 무조건 막 내뱉는 가나안 정탐꾼이 다녀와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재확인하고 나서도 내가 생각할 자유, 내가 표현할 자유, 그거 주장하다가 순종과 침묵의 의무를 잊어서, 기도의 의무를 잊어서 하나님이 징계하신 겁니다. 그리고 오늘 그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을 정복하기 시작하려는 이스라엘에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너에게 이게 필요하다고. 말씀이 그리고 기도가. 이 싸움은 이렇게 하는 거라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여리고를 무너뜨릴 완벽한 세팅을 준비하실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신앙 영역을 확장하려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그것을 정복할 수 있도록 나의 생각의 영역이, 말의 영역이, 내 인격의 영역이 하나님께 정복될 수 있도록 모든 세팅을 완벽하게 준비하실 거예요. 왜? 이 싸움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함께 봉사하는 학생 중에 하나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저는 착한 마음을 갖고 싶거든요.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여전히 제 마음에 악한 마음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기도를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예지라는 애인데요. 예지야, 기도한다고 당장 악한 마음이 사라지는 건 아니야. 이십이 년 동안 네가 그렇게, 스물두 살입니다. <laughs> 이십이 년 동안 네가 그렇게 살아왔으면 하나님은 그만큼의 시간을 사용하실지도 몰라. 하지만 착한 마음 갖고 싶은 그 마음으로 기도를 시작했다면 아주 잘한 거야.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선한 마음을 주실 거라고 믿는다면 계속 기도해. 반드시 하나님이 악한 마음 제거해 주시고 선한 마음 공급해 주실 거야. 하나님만이 그 마음 공급해 주실 수 있다고 믿고 또 그것을 네가 바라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은 너의 보폭에 맞춰서 동행하시면서 너를 조금씩 고쳐주실 거야. 기도를 시작했다면 이미 그 과정이 시작된 거예요. 우리는 이번 주부터 사십 일 기도를 시작합니다. 아, 여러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신앙의 영역을 확장해 가는 의미 있는 훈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고요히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을 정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여백을 남겨두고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것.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싸우는 하나님의 군사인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삶의 영역이 하나님께 정복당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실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